안녕하세요. 저희는 영성국 큐티 학교팀입니다. 청계 아카데미 하반기 큐티 학교가 10월 5일부터 26일까지 4주간 송대영 강도사님과 함께 진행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의 신청을 기다립니다.
많이 신청해주세요. 그럼 노티스
보시죠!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Back to Basic 캠페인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캠페인 4주차 주제는 기도입니다. 요한일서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기도 생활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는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인데요. 특새를 통하여 주님과 깊게 만나는 은혜의 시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 예배국 소식입니다. 주님과 영상으로 소통하는 로드컴에서 그 소통의 자리에 함께할 팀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아나운서 팀과 중계팀인데요. 지원 자격은 사랑국 한 텀 이상과 로드컴 팀원으로 1년 이상 섬길 수 있는 분입니다. 모집 시기는 9월 22일 오늘부터 10월 13일 주일까지인데요. 두 팀 모두 성별 제한 없이 새로운 팀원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은 사회문화 일터 선교국 소식입니다. 기독교 세계관 학교 안내인데요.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10월 5일부터 10월 26일까지 매주 토요일 저녁 6시 반부터 진행될 예정인데요. 사랑의 교회 청년이면 누구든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10월 5일 토요일까지 청계닷컴에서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청계닷컴과 주보 참고해주세요. 이제 조금씩 가을의 선선한 바람이 느껴지는데요. 특새가기 딱 좋은 날씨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늘 교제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도 우리의 시간과 정성을 그분께 내어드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